50Hz는 대한민국, 60Hz는 100V에서 120V를 쓰는 다른 나라. 꼭 기억해 두세요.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모노아이TV.
안녕하세요. 모노아이TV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 Authentic H9 액션캠에 대해서 리뷰를 했었는데요. 제가 사용을 좀 하다 보니까 이 내부 설정 메뉴에서 여러분들이 좀 의아해 하시거나 이게 어떤 기능이지? 모르시는 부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이 기회에 이 액션캠의 내부 세팅 메뉴에 대해서 오늘은 리뷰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다른 액션캠들 사용하실 때도 중복되는 메뉴들이 있을 거예요. 모든 메뉴를 다 사용하는 건 아니지만 이거 평소에 이건 무슨 기능일까 라고 궁금해 하셨던 것들 오늘 시간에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전원을 켤게요. 전원을 켜면 화면이 나오죠. 이전 메뉴들은 다 보여드렸으니까 바로 세팅 메뉴로 들어갈게요. 모드 버튼을 몇 번 누르다 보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선택을 하시면 여기 메뉴들이 있습니다. 먼저 대략적으로 메뉴를 한번 살펴볼게요. 동영상 크기, 반복 기록, 날짜 표시, 노출, 해상도, 파열, 시간 경과, 연속 시간, 전원 주파수, 언어, 날씨와 시간, 사운드, 회전 180, 화면 보호기, 절전, 포맷, 모드 재설정, 버전 정보. 꽤 많은 메뉴들이 있죠. 동영상 크기는 동영상 찍을 때 크기를 선택하는 거예요. 1080은 보통 저희들이 유튜브 업로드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런 포맷이고요. 720 그보다 좀 저화질, 그 다음에 4K는 가장 고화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2.7K는 그거보다는 조금 저화질입니다. 여기서 또 보셔야 될 게 크기 옆에 FPS라고 프레임이라고 있어요. 이건 뭐냐면 1초당 몇 장의 그림을 촬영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거예요. 이게 높을수록 동영상이 굉장히 부드러워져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거는 30프레임을 많이 씁니다. 이거는 예전에 지금 디지털 TV가 아니라 예전에 아날로그 방식의 TV였을 때 1초에 30장의 그림을 보여주는 거였죠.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부드러운 거죠. 60프레임이니까. 근데 보통 사람들은 30프레임 정도면 충분히 동영상을 감상하는데 지장이 없게 부담 없이 감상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 업로드 할 때는 30프레임도 많이 씁니다.
여기서 다른 부분은 괜찮은데 여기 4K 기능을 지원한다고 했죠. 이 4, 5만원대의 이 저렴한 액션캠에서 4K를 지원한다라는 거는 사실 좀 대단한 거예요. 물론 성능은 어느 정도 나올지 모르겠지만요. 근데 여기 보시면 4K 옆에 25프레임이라고 돼 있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기준 30프레임에 못 미치는 25프레임이에요. 이걸 보시면 사람들이 좀 부자연스럽다고 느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상 보면 여러분 영화관 가시죠. 영화관에서 요즘은 디지털 영화 상영도 많이 하지만 아직도 영사기를 통해서 필름으로 영화를 상영하는 영화관들이 있어요. 그 영화관에서 1초당 보여주는 그림은 24프레임입니다. 24장의 그림을 보여주는 거고요. 그래도 저희 영화관에서 영화 보다가 저거 되게 눈에 거슬린다 아니면 불편하다라고 느끼신 분 없으시죠? 24프레임만 돼도 보통 사람이 보는데, 영상을 보는 데에 전혀 지장이 없어요. 하지만 좀 눈이 민감하신 분들 간혹 가다 보면 스크린에 뭔가 화면이 약간 깜빡깜빡거리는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거는 이 프레임 수가 24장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프레임이 다음 프레임으로 넘어가는 순간에 이거를 여러분들의 눈이 민감하신 분들이 캐치를 해내시는 거죠. 그래서 24프레임은 약간 깜빡거리는 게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보단 한 프레임이 많아요. 25프레임이니까 일상적인 촬영을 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으실 듯 합니다. 반복 기록이란 메뉴는 액션캠 안에는 메모리 카드가 들어있어요. 메모리 카드가 꽉 차면 더 이상 촬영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그때 이 반복 기능을 ON으로 켜주면 이 메모리 카드에 예전에 촬영됐던 사진을 지우고 그 자리에 지금 촬영하는 사진 파일을 저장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촬영을 이 메모리 카드를 비우지 않아도 무한정으로 계속 할 수 있는 거죠. 앞에 저장됐던 파일을 계속 지우면서 이렇게 저장이 되는 거니까요. 근데 만약에 앞에 굉장히 중요한 사진들을 백업을 안 해놓고 저장이 돼 있었는데 이걸 ON을 시켜놓고 계속 촬영하다 보면 이전에 촬영했던 것들이 다 지워지니까 정말 낭패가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 기능은 많이 사용하지 않아요. 근데 이 기능이 많이 사용되는 때는 언제냐면 블랙박스예요. 이 액션캠을 카메라 용도 외에 요즘에는 블랙박스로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블랙박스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시점이 지금 현재 내가 운전하고 있는 시점을 촬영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만약에 이전 이 저장 데이터 중에 사고난 영상이 있었다면 그건 당연히 백업을 해놨겠죠. 그러니까 증거가 돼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계속 새로운 촬영이 특별한 중요한 동영상 파일이 이 안에 없다면 계속 새로운 걸로 찍게 놔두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겠죠. 그래서 보통 블랙박스 사용하실 때 이 기능을 많이 사용합니다. 날짜 표시. 이거는 촬영할 때 화면상에 날짜 및 시간이 표기되고 아니다, 나는 끄겠다, 이걸 결정하는 메뉴죠. 별거 아닙니다. 노출. 이건 뭐냐면 기본값은 0으로 돼 있는데요. 제가 실내나 아주 어두운 곳에서 촬영을 하게 되면 빛을 더 많이 카메라가 받아야겠죠. 그럴 때는 플러스 쪽으로 이렇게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2.0까지 나와 있네요. 0에서 어두운 곳에 갈 때는 밝은 쪽, 플러스 쪽으로 설정을 하셔서 촬영을 하시면 되고요. 거꾸로 한여름에 직사광선이 굉장히 내리쬐는 곳에서 촬영을 하면 너무 밝잖아요. 그래서 빛이 다 날아가는 그런 현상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거꾸로 마이너스, 빛을 좀 적게 받아서 화면을 약간 어둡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역광 때도 개념적으로는 사용하실 수 있는데 역광 때는 햇빛이 워낙 빛이 밝기 때문에 이게 노출도를 조정해줘도 어느 정도까지 커버가 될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빛의 양을 조절하는 메뉴입니다. 해상도, 이거는 스틸 카메라, 그냥 사진 찍을 때의 해상도 크기를 결정해 주는 겁니다. 또 메뉴는 고화질, 이쪽은 저화질이겠죠. 하지만 이 맨 밑에 이 저화질 정도의 사진만, 그러니까 이 모드를 사용해서 촬영을 해도 일상생활에서 스냅 사진 찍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이 충분히 큰 크기의 사진이에요. 하지만 포스터 크기로 굉장히 크게 사진을 인화해 가지고 벽에 액자를 만드신다든지 벽에 붙이신다든지 그런 용도로 사용하실 때는 당연히 크게 모드를 적용해서 찍어 놓는 게 낫겠죠. 파열, 이 파열이라고 적혀 있는 게, 이건 연사 모드입니다. 이거는 아마 메뉴 번역이 잘못됐네요. 이거는 뭔가 선택할 수 있는 메뉴도 없어요. 있으나 한 메뉴입니다. 이건 불필요한 메뉴고요. 아마 이 상위 버전이나 다른 액션캠을 벤치마킹하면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때에 이런 메뉴가 있으니까 그냥 넣어버린 것 같아요. 파열이라는 말은 한국어로 다시 번역을 하자면 연사입니다. 연사. 시간 경과. 이건 타임랩스 기능이에요. 타임랩스는 이전 시간에 제가 설명을 자세히 해드렸죠. 이거 시간 경과에서 이거 맨 위에 이 메뉴는 2초당 한 장씩 찍는 거예요. 그리고 뒤로 갈수록 60초당 한 장의 사진을 찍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연속 시간, 이것도 좀 웃기네요. 시간 설정이 아니라 켜고 끄는 거밖에 없어요. 그건 뭐냐 하면 이걸 설명드리려면 앞에 모드를 잠시 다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전 시간에 설명을 드렸었는데 모드 중에 카메라 옆에 시계가 있는 그런 아이콘이 뜨는 모드가 있어요. 이건 지난번에 제가 타임랩스 모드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엄밀하게 따지자면 얘는 타임랩스 모드이기도 하지만 타이머 모드이기도 합니다. 그 말은 뭐냐면 여러분 단체 사진 찍을 때에 사진 찍는 촬영자가 타이머 한 10초로 맞춰놓고 셔터 딱 누르고 막 달려가가지고 그 사람들 옆에 같이 끼워서 기다렸다가 찰칵 하면 같이 사진을 찍죠. 빨간불 깜빡깜빡거리면 이제 사진 찍힌다 찍힌다 빨리 포즈 잡아 그러면서 사진을 찍잖아요. 그게 타이머예요. 타이머 모드고, 만약에 그 타이머 모드를 연속적으로 실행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보세요. 똑딱똑딱 똑딱 똑딱 똑 찰칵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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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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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이렇게 연속적으로 촬영이 되겠죠. 이 타이머 모드를 연속적으로 늘려놓은 것, 그 기능이 바로 타임랩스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세팅 메뉴에서 이 기능을 봤죠. 연속시간. 여기서 끄기를 누르시면 타이머 모드가 되는 거예요. 켜기를 누르시면 타임랩스 모드가 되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전원 주파수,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모르시는 분들 꽤 계실 텐데요. 자, 쉽게 설명드릴게요. 50Hz, 60Hz가 있어요. 50Hz는 220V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한민국에서 쓰는 거죠. 60Hz는 100V입니다. 100V에서 120V요. 이거는 일본이나 미국에서 사용하는 거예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제가 이 액션캠을 살 때 홈페이지에 이런 경고 문구가 있었어요. 옆에 이 충전 잭이 있죠. 충전 슬롯이 있는데 충전기를 액션캠 본체에 직접 꽂아서 충전 시에 파손의 위험이 있습니다. 해당 사유로 파손이 될 경우에는 AS가 불가합니다라는 경고 문구가 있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여기다가 충전기 직접 꽂아가지고 충전돼요. 하지만 그러다 고장나면 책임 안 진다라는 얘기예요. 왜 그러냐?
판매자 입장에서 이해가 가는 게, 이 메뉴를 건드렸는데 이 메뉴를 잘못한 거예요. 외국 갔는데 대한민국 110V짜리 그런 전력 쓰는, 전압 쓰는 나라에 갔는데 50에다 놓고 사용한 거예요. 이건 좀 파손이 덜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220V가 더 고압이니까. 근데 만약에 60Hz에 놓고 한국에서 220V를 꽂았어요. 그건 뭐랑 똑같아요. 일본 소니 이런 거 많이 샀잖아요. 그런 거 한국에 가지고 와가지고 그냥 220V에 꽂아가지고 사용하다가 타버리는 경우 심심치 않게 많이 봤거든요. 그런 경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거는 50Hz는 220V다. 우리나라다. 60Hz는 100V에서 120V다. 일본이나 미국 같은 나라다. 이 전압 잘 보고 사용하셔야 돼요. 여기 오토 기능이 있긴 한데 이거 얼마나 좋은 제품이라고 완벽하게 작동되겠어요. 이거 믿으시고 충전하시다가 낭패 보시지 마시고요. 가능하면 오토보다는 50에서 놓고 쓰세요. 한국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50Hz, 외국 나가시면 그 나라 전압 보시고 조정하시면 되는 메뉴입니다. 이거 생각보다 중요해요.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언어는 이 세팅 메뉴에 언어를 설정하는 거예요. 위에 일본어 써보면 일본어가 나오죠. 다시 한국어로 맞추면 한글이 나옵니다. 날짜와 시간. 이거는 날짜 맞추는 거예요. 날짜 맞추는 건데 이게 얼마나 웃기냐면 충전하기 위해서 여기 직접 꽂아서 충전하지 말라 그랬으니까 배터리 빼서 충전해야 되잖아요. 배터리 뺄 때마다 얘는 기본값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리셋돼요. 하지만 여러분들 꼭 필요하시면 사용하셔서 맞추면 돼요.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 사운드. 이거는 카메라 셔터 누를 때 셔터 찰칵 소리 나겠죠. 시작할 때 전원 켰을 때 소리 나겠고요. 버튼 누를 때마다 삑삑삑 하는 소리 나겠고, 이거는 그 소리의 볼륨을 조정하는 거예요. 저는 큰 소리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1로 놓고 씁니다. 그 다음에 회전 180. 이거는 이 화면을 역전시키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통 땐 이렇게 촬영을 하지만 예를 들어서 어떤 마운트나 이런 거 사용하실 때, 스탠드 같은 거 사용하실 때 거꾸로 이렇게 달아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 사용하시는 거예요. 블랙박스 사용하실 때도 이렇게 거꾸로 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 기능을 사용하는데 누르면 당연히 화면이 위아래가 바뀝니다. 이렇게 바뀌죠.
네, 그리고 다시 누르면 다시 바뀌었죠. 화면 보호기, 이거는 전원을 좀 아끼기 위해서 있는 메뉴인데요. 보통 그냥 기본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뭐냐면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계속 찍고 있어요. 고정된 걸 찍고 있는데 더 이상 얘를 LCD를 볼 필요가 없잖아요. 화면에 뭐가 나오는지 고정돼서 촬영을 하니까. 그럴 때는 이 LCD가 켜져 있는 것만으로 배터리 소모가 굉장히 많이 돼요. 그럴 때는 화면 보호기 모드가 작동을 해서 조금 저전력의 화면을 송출해 주는 거예요. 그럴 때 이 기능을 사용합니다. 보통 촬영, 뭔가 조작을 하고 나서 3분 동안 아무런 조작이 없을 경우에 화면 보호기 모드가 실행되도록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어요. 저도 그 기본대로 사용하고 있고요. 네, 절전 모드입니다. 절전 모드도 비슷하죠. 이거는 근데 화면 보호기 LCD만 절전해 주는 게 아니라 이 액션캠 자체 전원 자체를 꺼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촬영하다가 이걸 그냥 방치해 뒀어요. 방치해 뒀는데 잊어버린 거예요. 근데 만약에 계속 켜져 있어요. 그럼 배터리 소모는 계속 되겠죠. 그럼 얼마 못 쓰고 배터리가 없어서 촬영 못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런 조작이 없는 상태에서 3분이 지나면 얘 같은 경우는 전원이 차단됩니다. 아예 꺼져요. 이것도 시간 늘릴 수 있어요. 별로 없네요. 5분까지 늘릴 수 있네요. 네, 끄기를 눌러 놓으면 얘는 촬영을 하든 안 하든 제가 끄기 전까지는 계속 켜져 있는 겁니다. 포맷 많이 보신 거죠? 얘 누르고 선택 딱 누르면 이 메모리 카드에 있는 모든 데이터는 지워지는 거예요. 아찔하죠? 가능하면 포맷은 건드리지 마십시오. 아니요 누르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모두 재설정. 여기 아까 제가 프레임 설정해 놓고 해상도 설정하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것도 얘 누르면 다시 이 처음 출시 상태로 초기화되는 거예요. 귀찮아지니까 아니요 누르면 다시 이전 화면으로 돌아오는 거고요. 버전 정보 iCam H9 <laughs> 여기서도 나타났네요. 저 분명히 이전 리뷰 때도 말씀드렸지만 SJ9000이란 모델을 샀는데 Authentic H9이라고 돼서 왔어요. 여기도 보니까 이 액션캠의 정식 명칭은 iCam H9이네요. 이 카메라 이름을 알았습니다. iCam H9입니다. 여기 펌웨어가 2018년 4월 16일 날 업데이트 됐나봐요. 네, 별거 아니고요.
이렇게 메뉴를 다 살펴봤습니다. 근데 중요한 메뉴들이 있으니까 딱 몇 개만 다시 한번 환기시키는 겸 정리해 드릴게요. 동영상 크기는 의미 없고, 반복 기록, 이거는 메모리 카드가 꽉 찼을 때 이전 데이터를 지우면서까지 덮어 쓰면서 촬영을 할 것이냐를 묻는 그런 메뉴였고요. 노출은 어두운 곳이나 밝은 곳에서 찍을 때의 빛 양을 조절해주는 메뉴였고요. 파열이라는 거는 이건 연사 모드인데 의미 없는 메뉴였어요. 시간 경과, 이건 타임랩스 촬영 모드에서 사용되는 거고, 2초마다 한 번씩 찍을 거냐, 3초마다 한 번씩 찍을 거냐, 아니면 60초마다 한 번씩 찍을 거냐, 그 간격을 조절해주는 그런 메뉴였고요. 연속 시간은 타임랩스 모드에서 얘를 타이머로 사용할 것이냐 아니면 타임랩스 촬영으로 사용할 것이냐를 선택해주는 그런 메뉴였어요. ON을 하면 타임랩스, off를 하면 타이머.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이거 정말 중요한 거, 전원 주파수 50Hz는 대한민국, 60Hz는 100V에서 120V를 쓰는 다른 나라. 꼭 기억해 두세요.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이렇게 오늘 리뷰는 다 된 것 같아요. 이상 H9 세팅 메뉴 리뷰를 끝마치겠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오늘도 기쁨 넘치는 하루 되세요. 안녕.
모노아이TV.